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주님, 새로운 한 주를 저에게 허락해 주시고 주 앞으로 나아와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우리 영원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다시금 묵상하고 붙들고 주님 영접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주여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 앞에 나온 우리들이 이 한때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베푸신 주의 은혜와 주 말할 수 없는 주의 섬김과 비우심의 그 예수 십자가의 은혜 그늘 아래 온전히 거하는 자들 다 되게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른 무엇을 생각하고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붙들고 짐진 것 같이 살아가는 이때에 더욱더 우리의 짐을 지시고 주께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의 길을 다시 더욱더 묵상하고 중심 삼고 초점 삼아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앞에 간절히 의탁하며 기도드리옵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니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제목으로 말씀을 하겠습니다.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우리가 부활절, 크리스마스 성탄절까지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묵상하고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께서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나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은 이제 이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여자의 몸을 통해서 그리고 특별히 처녀의 몸을 통해서 나셨다. 오늘날 크리스찬들은 이 이야기에 대해서 그렇지 하고 이해하고 또 믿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이야기이지만, 그리스도가 나셨다라는 것, 그리고 아기로 태어나셨다라는 것, 그리고 처녀에게서 나셨다라는 것, 이 하나하나는 신앙의 믿음이 아니고서는, 믿음으로 보지 않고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아주 깊이 있는 이야기들이죠. 깊이 있는 신앙의 이야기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여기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이해를 가지고 이 놀라운 고백이죠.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증거와 고백들인데, 이 놀라운 감사와 고백과 증거들로 동일하게 또한 주님을 진정으로 맞이하는, 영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돼야 되겠습니다. 순서로 보면 천사가 마리아에게 수태고지를 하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요셉에게도 알려지는 거죠. 요셉에게도 알려지고, 오늘 본문은 그런 이야기죠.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하는 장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22장에 보면 처녀인 여자가 다른 남자와 동침하면 그 두 사람을 둘 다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그래서 악을 제거하라 라는 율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요셉은 그 이야기를 듣고 첫 반응이 어떠했다 했습니까? 두려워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뻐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왜 두려워한 것입니까? 처녀가 잉태한 것이기 때문에 돌로 쳐 죽일 수 있는 죽음의 그림자가 그들 앞에 드리워진 이야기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두려워했다. 그래서 이 천사가 처음 와서 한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해 보건대 이 두 사람이 처해 있던 상황은 그러했다. 곤경, 두려움, 죽음의 그림자가 그들 앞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마지막은 24절에 보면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다는 이야기로 마쳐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간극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죽음을 넘어서라는 거죠. 죽음을 넘어서. 어떻게 요셉은 그 아내를 데려왔을까? 그 아들을 품을 수 있었을까? 이게 예수님이 나시기 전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상황과 역사들이 있었기에 예수님이 오셨는가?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사실 나기도 전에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나시기도 전에 죽음의 그림자가 이미 그들 안에 덮여 있었다. 요셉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를 안심시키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천사의 첫 마디는 무서워하지 말라. 우리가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계신다. 그 죽음의 그림자 가운데 두려워하고 있는 그의 어려움을 아시고 찾아와 주신다. 그의 답답함, 어떻게 해서든 이해해 보려고 하는 그 몸부림, 그 간절함을 아시고 주님 찾아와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20절을 볼까요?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한 겁니다. 간절한 마음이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게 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꿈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요셉을 향한 주님의 부르심 무엇, 하나님의 부르심 뭐였냐면 다윗의 자손 요셉아. 이 말씀은, 이 부름은 요셉 자신과 다윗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유대인이 늘 생각하고 아는 바처럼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리스도를 그들은 기다리고 붙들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 관계 가운데 놀랍게도 요셉 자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역사 가운데 자신이 그 역사 가운데 들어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이렇게 부를 수도 있잖아요. 갈릴리의 요셉아, 목수인 요셉아. 우리 세상에서 불리우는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릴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부르시냐면 다윗의 자손 요셉아 라는 이름으로 그를 부르시는 겁니다.
너 자신을 생각해 보건대 너는 메시아가 오실 다윗의 혈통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자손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때론 뜻밖의 음성으로 이렇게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생각하는 것보다 더, 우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 크게 놀라운 음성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의 현실, 우리의 상황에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이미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 그 상황과는 다르게 여러분, 요셉 대신에 자신의 이름을 여기에 넣어 보십시오. 다윗의 자손 누구야? 나의 이름, 다윗의 자손 정하나. 갑자기 달라집니다. 여러분. 다윗의 자손 누구야? 두려워 말라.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하나님의 자녀이다. 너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너가 잊지 말라 하는 그 뜻이 이 한마디 안에 다 담겨 있는 거 아닐까요? 그에게 들려오지 않았을까요? 두려워하고 떨며 있었던 그에게 다윗의 자손 요셉아. 그리고 천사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여기서 요셉은 마리아에게 잉태된 그 자녀에 대한 이해가 바뀌는 거죠. 깊은 이해를 여기서부터 하게 되는 겁니다. 고통스럽고 두렵고 그냥 피하고 싶고 인정하지 않고 싶고 죽음의 그림자가 두려워오는 그런 한 사건 앞에서 이제는 그것이 거룩한 사실이 된 겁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 된 것입니다. 그녀가 잉태한 것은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이다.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가진 것은, 어린 아기를 가진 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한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우리는 사도신경으로 고백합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사 마리아에게 나시고, 이 고백을 드릴 때마다 여러분, 이 성령으로 나셨다는 고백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그래서 2000년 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우리의 동일한 신앙의 고백으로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늘 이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될 한 사건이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신앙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는 붙들고 이 고백을 가지고 사는 것이죠. 그러자면 이 뜻을, 이 의미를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숨어있는, 탄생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역사 가운데 있는 이 이야기, 주님의 이 음성은 언제 어느 때 우리에게 외쳐진 이야기인가? 여러분, 이 처녀가 잉태한 이야기는 이사야서 7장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처녀가 잉태하리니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는 그 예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성령으로 잉태되사, 이 신앙 고백은 무엇을 증거하는 것입니까? 요한복음 1장에 보면 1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혈정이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난 자들에 대해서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coughs> 요한은 예수님의 나심에 대해서 증거할 때 진리가 육체로 임하셨다. 진리가 육체가 되셨다. 그리고 그분을 영접하는 자 또한 혈과 육이 아니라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된 자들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어둠 속에 있는 자들에게 빛이 오셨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빛의 이야기가, 진리의 이야기가 우리 가운데 <coughs> 증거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요셉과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이 천사의 증거, 그를 향한 위로와 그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기억하시면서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에게 난 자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여져 있는 그 상황과 역사 가운데 뚫어서 들어오시는 이 동일한 성령의 음성, 천사의 음성을 오늘도 우리가 함께 들으시면서 이 시대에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영접하고 인정하는 자들뿐만이 아니라 주께 주시는 음성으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그 뜻을 또 우리가 보지 못하고 붙들지 못했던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있는 이 하나님의 뜻을 다시 확인하시고 주께 주시는 그 은혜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께서 이 죽음의 그림자를 넘어서 그에게 말씀하신 바 무서워하지 말라 다윗의 자손 요셉아, 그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 하신 주의 음성으로 그는 다시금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 그 아내를 데려와 주님의 탄생의 이야기가 시작되었다는 이 주님의 탄생 이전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그 모든 순간순간 주님의 오시기 이전부터 주님의 세밀한 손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주님 고백드립니다. 주님의 오심을 우리 맞이하는 이때에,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또한 기다리는 이때에 오늘 우리는 이 주의 음성을 듣는 자들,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진정으로 영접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많은 죽음의 그림자 앞에 어떤 이는 절망하고 어떤 이는 떠나가고 어떤 이는 패배하는 자리에 있을지 모르지만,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약속, 다윗의 자손 요셉아, 그에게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다 하신, 혈정이나 육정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약속과 뜻으로 이루어진 자녀인 것입니다. 그럼 그것을 바라볼 때 우리 다시금 힘과 용기를 얻고 우리에게 맡겨진 그 귀하고 소중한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들을 또 오늘날도 힘차게 감당할 수 있을 것임 주를 고백드립니다. 날마다 이 주의 음성, 천사의 음성을 듣고 사는 자들 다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그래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영접하고 증거하는 우리를 다 되기 원합니다. 모든 것 주께 부탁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주신 말씀처럼 다윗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에게 난 것은 잉태, 성령으로 잉태한 것입니다. 천사의 음성으로 다시 힘을 얻은 요셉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동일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일들을 감당할 때 이 천사의 음성을 동일하게 듣고 사는 자들, 동일하게 예수를 또한 영접하고 사는 자들, 증거하고 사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시면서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기도하실 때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기도 공동체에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도적처럼 왔을 때 너는 자신할 수 있느냐? 내가 한밤중에 왔을 때 너는 나와 갈 수 있느냐? 말씀에 등불이 내 삶에 꺼져 있지 않느냐? 성령의 기름이 오래전 말아있지 않느냐? 너는 결단하라. 주저하거나 멍거릴 시간이 없다. 너는 그 자리에서 다시 거듭나야 한다. 너는 결단하라. 세상 생각도 말씀에 불을 켜야 한다.